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어, 이번에 좀 재미있는 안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유튜브를 만들었어요. 제가 어, 일본의 토익을 시험 보러 가게 된 계기는 뭐였을까요? 예, 그때 제가 너무 강의가 잘 되니까 어떤 분이 아, 김대균은 아, 기출문제를 쓴다 해서 이렇게 고발을 했어요. 토익위원회에. 그래서 제가 이 년 동안 시험을 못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뭐 거의 사형 선고받은 그런 마음으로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렇게 막 또 명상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러는데 일본으로 가라. 아, 이런 길이 생기더라고요. 그 당시 일본과 한국은 문제가 똑같았어요. 처음에 시작이. 그리고 어, 횟수도 비슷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토요일 날 일본에 가서 또 일요일 날 또 시험 보고 오는 유배 생활을 이 년 동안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덕에 사실 그게 고난이죠. 힘들었어요. 근데 아, 그 뭐죠, 저, 뭐 고발했다는 밀보한 친구는 되게 밉고 그랬는데 지금은 또 뭐, 어, 불쌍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근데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걸 계기로 일본의 서점을 가보니까 아, 토익 교재들이 나와 있는데 어, 시험을 보고 만든 교재가 당시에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이 토익 답이 보인다의 일본어판을 어떤 분이 고단샤에 딱 그 우선 우리나라 책 이거 잘 나간다 보여줬더니 일본 고단샤에서 아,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해서 출간 제안이 한국으로 왔어요. 그래서 그 책이 처음 출간돼서 삼십만 부 나갔습니다. 강용석의 고소한 식구, 어, 거기에 이렇게 취재가 됐었습니다. 보시죠.
나도 한류다 칠 위, 육 위. 일본의 시내 서점가에는 한국 교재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특히 토익 코너에서 우리나라 저자들의 번역본이 인기랍니다. 국내 토익 스타 강사인 김대균 씨의 토익 시리즈는요, 일본에서 총 삼십만 부가량이 팔려 베스트셀러가 됐고요. 심지어 일본 토익 강사들 중 일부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 책을 구매해가는.
예, 이렇게 또 취재도 되고 그러면서 일본 분들은 한번 믿으면 계속 믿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어, 이 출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책이 한 삼십만 부 나가고 이후로 제가 삼십여 권의 일본어판을 냈습니다. 올해도 두 권 냈어요. 그러니까 신토익 교재는 제가 일본어판 세 권을 냈는데요. 어, 이 첫 번째 책은 작년에 이론서로 나왔고요. 이게 아, 토익 답이 보인다 스타일의 그런 비법서입니다. 그래서 일본인 구성에 맞게, 일본 사람들에게 맞게 책을 구성해서 비법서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고단샤에서 계속 출간이 되고요. 그리고, 어, 제가 아사히 신문사 등등, 어, 오분샤에서도 출간을 했었는데요. 쓰리에이 출판사라고 있어요. 쓰리에이, 쓰리에이. 거기가 이제 토익 전문 출판사인데 그곳에서 의뢰를 해서 바로 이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일본은 그렇게 두꺼운 책이 잘 판매가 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게 아, 상당히 선방하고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권, 이게 볼륨 원, 아, 그리고 이 권 계약했습니다. 원고 다 넘겨드렸어요. 그래서 한국에도 없는, 어, 여섯 세트, 한국에도 아직 출간되지 않은 여섯 세트가 일본에서 먼저 나오게 됐습니다. 한국 출판사 뭐 하시나요? 자, 아, 그 뭐 또 곧 출간을 한국에서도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일본 독자분들에게 이런 한일합동 동시통역 특강, 이걸 라이브로 제공을 하는 그런 방식을 처음 시도해 봤는데 그게 반향이 좋았습니다. 함채원 통역사, 아, 이 참 그 일본어 통역에 뛰어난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 그분과 함께 또 이번에는 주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이비에스의 젠틀맨. 또 이분이 영어 너무 잘하시죠. 예, 당연히 그 국적이 미국인이신, 어, 주치 선생님이십니다. 이 혈통이 한국계이신데 그 성격도 좋고 상당히 그 원어민적인 사고와 그다음에 발음이 나오시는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주치 선생님과 함께, 아, 이번에 아, 방송을 또 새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사일, 칠월 이십사일에 하는 방송 많이 들어주시고요. 전에, 어, 이준우 통역사님 해서 같이 방송했던 것, 또 우리 그 함채원 통역사와 함께 언론 보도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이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각 신문사 또 언론사께서는 이번에 또 이렇게 재밌는 방송을 하니까 여러분이 많이 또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게 그 아프리카는 시청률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몇 명 봤다. 근데, 어, 그때 시청률이 두 배였어요. 보통 우리 수강, 보통 학생들의, 한국 학생들이 보던 그런 시청률의 두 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 학생들도 많이 보는 그런 방송이 됐어요. 이번에도 제 일본 친구들에게 많이 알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잘 공부해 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이거예요. 제가 이제 그때 좀 힘들게 일본을 갔었다 그랬죠. 근데 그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아, 막 사람도 싫어지고 강의하기도 싫고. 그런데 a blessing in disguise.
그게 감춰진 축복이에요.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어판이 이렇게 꼽히게 됐어요. 제 김대균 기록 중에 일본 토익 만점, 그리고 일본의 토익 교재를 최초로 수출한 강사, 그리고 또 일본에 나왔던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그런 기록도 또 그런 고통 가운데 품어진 그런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좀 힘든 일이 있을 때요. 아, 저도 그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너 시험도 못 봐. 내가 매번 시험 보면서, 어, 시험에 대해서 이제 어떤 후기나 이런 색깔을 냈던 강사인데 아예 그 강사로서는 사형 선고죠. 그 느낌을 받았던, 아, 여러분 운전하다가 운전 면허 정지 돼 보시면 아, 운전만 못해도 상당히 그 답답함을 느끼죠. 그렇죠? 근데 제 직업이 강사인데 시험을 못 보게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그 당시 일본을 자주 가게 돼서, 아, 또 일본 문화도 알게 되고 또 이렇게 친근해지면서 저는 일본과 함께 또 같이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일본 친구들도 우리 김대균 어학원에 많이 놀러 오세요. 이번에 팔월에도 또 예약이 돼 있어요. 일본 선생님이 아, 시험도 보고 이렇게 한국에 관광할 겸 오실 때 또 우리 학원을 방문해 주십니다. 이렇게 한일 친선, 아, 교류도 하면서 재미있게 발전하는 김대균 토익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요새 제 활동의 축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김대균 토익, 김대균 영문법, 그리고 바로 이 김대균 어학원, 아, 또 하나님 성장 가운데서, 아, 하나님 보호하에서 이렇게 또 잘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번 칠월 이십사일 방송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프리카 티비 김대균 토익킹 검색하시고 아홉 시, 아침 아홉 시가 아니에요. 밤 아홉 시, 저녁 아홉 시에 오시면 함채원 일본 전문 프로페셔널한 미녀 통역사와 그리고 주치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다시 강조드리는데, 아, 신문사 기자님 연락주세요. 여기 전화번호 나갑니다. 예. 많이 많이 알려주십시오. 아, 저는 또 즐겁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